일단 이해를 해주세요.
따따따따 비행기 나라라 나라라 따따따따 비행기 우리 비행기.
아, 이 느그신육 안 돼. 느그신육 안 돼.
어, 뭐야?
에헤.
야, 큰일 났다. 나 누나.
예.
누나 손가락이 이상해.
괜찮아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laughs> 템이 잘 안 주워져.
사람이 쉽게 죽진 않더라고요. 그런 거 가지고.
아니야, 난 죽어. 너 나 몰라, 연또 줘?
괜찮아, 괜찮아. 죽으면 되지.
<laughs> 죽는 건 무섭지 않아.
인생 뭐 어렵게 살 거 있어.
내가 누구보다 잘 죽을 수 있어.
죽으면 죽는 거지.
하지만 총소리 나요.
여기.
어, 어, 오, 오, 오빠를 사랑해.
어이구, 수류탄 또 나구만.
아!
뭐야? 뭐야?
뭐야?
총소리 들었어, 뭐야?
내가 잘못 샀어. 야, 너 오가오가 뭐야?
알아.
죽여도 돼요?
그, 언급하지 말아주실래요? 그, 언급하지 말아주실래요?
주, 죽여도 돼요?
아, 지워야죠. 누구십니까?
누구, 누구십요? 이, 이, 이.
맞지롱.
말투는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아, 뭐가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뒤에 술 먹으신 분, 저 지그재그로 오지 마시고, 그 일자로 오세요, 일자로.
<laughs> 일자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봐야 될 거 아닙니까? 뒤에. 근데 하나도 안 보여. 몰라, 모르겠다.
네, 천천히 오시고요.
야나야나 반갑습니다. 지금 방구석 캐스트 크루원인 따눈이랑 배그하고 있는데 연지가 술을 좀 먹었어요. 그래서 따눈이가 누나의 술주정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정말 착한 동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분명히 나는 잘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배그는 네가 먼저 하자고 그랬다.
누나가 잠을 안 자서요.
<laughs> 이렇게 우리 크루원분들 너무 착해요.
밑에 불안 이거 타고 가자.
지금 이 노래처럼 엄지 엄지차 엄지 엄지차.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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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나 저기 갈래. 나 저기 갈래.
두 명.
어, 무서워요. 어, 도망가.
어, 저기 집안이 완전 까맣게 보여서 보이지가 않는데?
야, 너 너무 아, 나도 껴줘. 일하고 싶단 말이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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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어, 쫄지 마. 남자는 저런 거에 쫄지 않는다.
아, 자신 있나?
그런 기세로 가는 것이야. 오! 오른쪽, 오른쪽.
아!
오! <laughs> 개 잘해.
뭐야?
개 잘해.
뭐야?
먹고 나한테 자꾸 고맙다고 그래.
<laughs>
그냥 냅둬. 저러다가 내일 되면 방구석, 방구석에서 난리 날 거야.
아, 네, 우리 따 사장님께서 제 유튜브에 신경을 많이 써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냥 냅둬라. 술 마셨는데.
아, 왜 그래요?
내가
나 집에 갈 거야.
가.
아, 가사가 하고 와닿는다.
나 집에 갈 거야.
집이잖아.
집에 갈 거야.
어, 뭐, 뭐, 어차피 가다가 강매 당할 건데, 뭐.
연집 갈 거야. 나 방금 이 킬 했어요. 나 한, 한 듀오 닦았어요. 그치?
어, 평균 오 킬로 하는데요?
아이, 오빠는 잘하잖아요.
아, <laughs>
오빠는 잘하니까. 아이.
아, 연지, 연지, 기, 괴롭히 귀엽노.
야, 다 우리 집으로 와. 우리 집으로 모여.
술 먹었어, 그래? 술 먹었어.
연지 집으로 모여. 내 집.
너 내일 다시 보기 지워라, 이거. <laughs>
내가, 내가 영상 다시 보기 다운로드 해놓으려고.
야,
나도, 나도 다운해놓으려고.
안 돼. 아, 나, 나 경찰서 갈 거야. 아! 아, 가지 마세요.
형 뒤에 사배 벌어져 있는데? 저, 저 벽에다, 바위에다 꼬라박지 마시고요.
아니, 나, 야, 나 카톡 비밀번호 뭐였지?
약간 천사야, 천사.
그걸 어떻게 알아?
천사, 천사.
아니야. 아이, 카톡 비밀번호 뭐였지?
다 팔려고 아니냐?
<laughs> 네 글자인데요?
일부러 더 팔려? 아, 뭐뭐만 다음에 하자.
아, 잠깐만, 진짜로. 뭐였지? 꼭 만날 거야.
멍멍이 가? 자러 가?
어?
멍멍, 멍멍, 멍멍,
아니, 아니, 아니.
뭐라고?
안 하네, 안 하네. 나 안 하네.
어.
멍멍.
야, 나 대탄 줄게.
아, 얘네 이상해.
나 금방 몸,
나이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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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넣, 다 넣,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오른쪽 저기 하나 끝.
아, 이러면 저 애따비.
아!
애따비. 와, 이거 애따비.
누나, 누나, 숫자송 부르자, 숫자송.
일 초라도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한데 삼 초는 어떻게 기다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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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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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사랑해 널 사랑해.
마이크 좀 끄고 오겠습니다.
<laughs>
어.
근데 우리 어디까지 가?
예.
어, 예.
건너편에도 있다. 넘어온다. 넘어왔다. 담벼락.
쟤 왜 이렇게 잘해?
어, 자수수는 있는데, 베릴이라.